안녕하세요. 제가 최근에 콘도에서 이제 village로 이제 이사를 왔는데요. 이제 이사하면서 겪은 에피소드를 하나 공유하려고 합니다. 또 콘도에서 이제 village로 들어오려고 하는데 이제 듣기로는 move-in permit이라는 것을 받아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association office, 관리사무소를 갔습니다. 그런데 이제 전혀 이제 제가 알고 있지 못했던 이제 비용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membership fee를 내야 하고 또 관리비는 또 한국인, 아, 외국인에 대해서 차등 적용한다는 그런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무슨 뭐 집주인이랑 계약을 이미 마친 상태였고 또 집주인한테서 그런 이야기를 들었거나 또 그런 그리고 또 브로커 없이 이제 계약을 했기 때문에 또 브로커가 또 개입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또 정보를 준다거나 아니면 기존 세입자분도 알고 있던 정보에서 공유를 하거나 이런 부분이 전혀 없었어요. 기존 세입자분, 집주인 이제 그렇게 전혀 고지받지 못한 상태에서 이제 계약도 마치고 이사 날짜도 확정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제 move-in permit을 받기 위해 association office 관리사무소를 방문했는데 move-in permit을 받기 위해서는 그리고 새로운 입주자에 대해서는 Association fee를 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팬데믹이 이제 상황이 생기면서 이제 새로 발생한 그런 규칙이라고 이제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멤버십 fee하고 그리고 외국인에게 따로 적용되는 그런 차별화된 관리비가 이제 적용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전해받지 못한 내용이었고, 이제 그래서 집주인에게 얘기하니까 집주인도 이제 깜짝 놀라면서 이제 관리사무소에 방문해서 내용을 확인을 했지만 그 입장은, 관리사무소 입장은 이제 변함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제 주변에 지인인 필리핀인도 아, 이거 문제가 있다. 그리고 또 외국인에게 다 공통으로 적용되는 것도 아니고 새로 입주한 그 외국인한테만 적용이 된다는 그런 규칙의 형평성도 문제가 있고 해서 계속 논의를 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같이 동반해서 이제 같이 미팅을 하는 건 어떻겠냐고 이렇게도 제안도 해주고 이제 그렇게 해주는 부분도 많았지만 어쨌든 많은 부분 기존에도 몇몇 분들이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문제 제기를 했지만 이제 입장은 바뀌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village로 새로 이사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 미리 이제 인지하고 계시면 계약할 때 그 아니 그 이사해서 들어갈 때 admin office에서 겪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약간 이제 미리 사전 지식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을 염두에 두고 이제 계약이나 이사를 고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membership fee는 village마다 다소 차이가 있고 그리고 또 village마다 차등 외국인의 새로 입주하는 외국인에 대해 차등 적용하는 관리비 부분도 이제 그 빌리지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제 입주하기 전에 이제 브로커가 있다면 브로커를 통해서, 없다면 이제 그 관리사무소에 좀 미리 등록하셔가지고 그 move-in permit에 관한 거라든지 새로운 입주자에 대한 그런 규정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하시는 게 그 되게 그 이사할 때 갑자기 그 사전 지식 없이 맞닥뜨리게 되면 조금 당황스러운 그런 기억이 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인지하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 같이 공유하고 싶은 내용은 요즘은 이제 많은 분들이 한국으로 돌아가시거든요. 그런데 이제 계약 기간이 1년이나 2년이 이제 있는 경우인데 그런 경우에 다 못 채우고 가실 경우에 deposit 문제도 발생하고 해서 계약 승계라는 거를 이용해서 내가 남은 계약 기간을 이제 양도하겠다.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deposit을 납부하면 그 기존 세입자분이 그 deposit을 받고 한국에 이제 돌아가시고 이제 새로운 분은 이제 남은 기간 동안 사시다가 계약이 만료되면 또 집주인과 새롭게 계약을 하고 뭐 이런 형태로 계약 승계라는 이제 형태로 이렇게 계약을 계속 이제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이제 그럴 때 주의해야 될 게 이제 그 계약 기간이 끝나고 이제 보통 계약 승계를 받을 때는 동일 조건으로 계약이 이제 갱신이 될 거를 기대를 하는데 또 계약 그 뭐지 그 렌트비를 올려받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전에 계약 승계의 경우라도 이제 다시 계약 갱신할 때는 어떤 조건으로 되는지라든지 그 부분을 확인을 하시는 게 나중에 갑자기 그런 식으로 조건이 바뀐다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당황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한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런 경험치들을 다 공유를 하면 이제 상황을 대응할 때 좀 생각을 할 수 있고 이제 그런 걸 그 뭐 이렇게 이미 그 예산이라든지 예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대응할 때 당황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도움이 될지 몰라서 공유를 해보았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